1절부터 11절 끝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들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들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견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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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네, 이제 4장 1절부터 사실은 5장 14절까지 첫째 장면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장면은 5장에 있는 대로 이 일곱인으로 봉한 두루마리가 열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4장 시간상 일단 오늘은 4장만 이제 간단하게 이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4장 1절에 보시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겉보기에는 어려움이 없는 것 같은데 하늘이 어떤 하늘이냐?
이제 문제죠. 그래서 새들이 날아다니는 저 하늘도 아니고 우주선이 날아다니는 그 하늘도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는 그 삼층천, 바울이 갔던 삼층천인데 삼층천도 그냥 하나님 계신 셋째 하늘, 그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셋째 하늘도 또 세 개로 나누어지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불완전한 세상 곁에도 현재 존재하고 있는 또 완전한 장소가 있거든요. 거긴가? 아니면 이 세상이 사라지고 새롭게 만들어진 새하늘과 새 땅, 완전한 질서로 잡히는 새하늘과 새 땅인가? 그러니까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악이 없는 곳이 아니라 영적 실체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모든 가면이 벗어지고 선과 악이 있는 그대로 보여지는 곳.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공중과 권세 잡은 악의 영들과의 싸움이라 그랬거든요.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의 싸움이라는데, 그러니까 악도 막 존재하는 그런 영적인 셋째 하늘 가운데서도 그런 게 있다는 거죠. 그런 곳을 여기는 의미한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막 기도하면 나중에 보면 뒤에 성도들이 막 기도하니까 그 기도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막 응답하시고 불이 내리고 막 하는 그런 것들이 나오는 것을 봐서 하나님과 기도로 접촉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또 뒤에 가면 또 구체적인 설명을 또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도 포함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이 현실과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땅과 완전히 분리된 하나님이 살아계신 그 셋째 하늘과 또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하는 말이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그럼 마땅히 이후에 일어날 일은 또 어떤 시대인가, 어떤 일인가? 요한 시대 바로 직후의 미래인가? 아니면 먼 훗날 뒤에 이루어질 교회 역사 전체를 말하는가? 아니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래를 향해서 한 말씀인가? 이제 이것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요한의 환상에 나타나고 있는 여기 복잡한 상징들이 많이 있습니다. 며칠 동안 생각해 본 대로 네생물, 24 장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무지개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이것이 다 그림 언어로 이제 기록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요한이 본 환상은 단지 전쟁으로 치면은 작전 계획의 일정이 아니라 전쟁 전체에 대한 하늘 지도입니다. 대충 좀 갑자기 이제 듣는 말씀들이라서 어려울 수 있지만 대충 감만 잡으시면 됩니다. 그냥 앞으로 작전 계획의 일정, 며칠 날 뭐하고 며칠 날 뭐하고 무슨 작전을 할 것이다, 이게 아니라 전쟁 전체에 대한 하늘의 지도, 군에서 이렇게 큰 지도를 펴놓고 거기다가 모형 깃발을 꽂습니다. 여기는 아군, 저기는 적군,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탱크 부대 이런 걸 모형을 놓고 이렇게 착착착착 이렇게 하는 그가 있잖아요. 우리 아군 깃발이 이제 꽂혀져 있는 것은 하나의 상징이지만 또 실제 거기 아군이 주둔하고 있는 것, 뭐 그런 것처럼 이 전쟁이 어떻게 펼쳐질 거에 대한 하늘 전체 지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요한이 4장에서 실제로 본 것은 뭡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 앉아 계신 보좌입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사실은 초점은 잘 보기 어려워요. 태양도 그 초점을 우리가 눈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태양이 비추고 있는 사물을 오히려 더 명확하게, 초점보다는 태양을 바로 탁 명확하게 보기보다는 태양이 비추고 있는 사물을 보기가 더 명확하게 더 보이는 것과 같이 보좌 주변에 있는 것들을 요한은 봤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네 생물이, 그러니까 일곱 등불이 있고, 그것은 일곱 영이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영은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봤고, 수정 같은 유리 바다가 있다 그랬습니다. 바다. 이 바다가 어디에 있죠? 예루살렘 성전에, 솔로몬이 지은 예루살렘 성전에 보시면 놋대야를 크게 만들어 놓고 이게 바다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주 전체를 상징하는 거죠. 그 성전은 그게 또 하나의 모형이고, 그 다음에 네 생물이 있고, 그 다음에 무지개가 있습니다. 무지개는 바로 노아 홍수 시대 때, 노아 시대 때 있었던 것이 지금 계속해서 지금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5절에 보시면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납니다. 이게 뭘 생각이 납니까? 시내산에 주님이 강림하실 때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로 주님이 나타나셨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주님의 보좌, 이 외적인 것만 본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의미하는 것을 요한은 다 영적으로 다 이제 간파가 되어지고 그 의미가 영적으로 싹 이제 알았을 겁니다. 베드로가 높은 산에 올라서 예수님이 변형되셨을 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는데 이 사람 모세다 엘리야다 얘기 안 해줬는데도 모세고 엘리야구나 탁 이렇게 영적 세계에서는 탁탁 그것이 알 수 있듯이 요한은 이것을 보는데 겉으로의 모습만 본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의미하는 하나하나 음성, 뇌성, 그 다음에 무지개, 그 다음에 네생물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보좌에 앉으신 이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빛이 영광의 빛이고 위험스럽고 자비와 정결과 능력이 충만한 그런 것들을 막 이렇게 느끼면서 요한은 이것을 이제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보면 이제 구약에 있는 모든 영상들을 한 군데 다 지금 모아놓은 모습입니다. 결국 결론은 창조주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 생물이 여섯 날개로 날아가면서 독수리같이 밤낮 쉬지 않고 8절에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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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면 코로나는 언제 끝나나? 미국과 중국은 어떻게 되나? 또 앞으로 3차 대전이 일어날 것인가? 뭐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는 앞으로 또 큰 고난과 재난도 닥칠 것이고 성도들은 교회는 어려움을 당할 것이고 한데 현실을 바라보기 쉽고 누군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왕들을 바라보고 핍박당하는 교회는 힘 없는 것 같이 보기 쉬우나 그러나 먼저 우리는 무엇을 보고 이 세상을 보아야 되는가 하면 보좌에 앉으신 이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역사를 다스리시고 전에도 이제도 미래도 그분의 손에 달려있고 그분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고 우리의 운명과 우리나라의 운명과 한국교회와 이 모든 코로나의 시작과 끝도 과정도 다 주님께 있고 그래서 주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에 주님이 공의와 영광과 자비로 다스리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세토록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도 존귀하신 그분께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돌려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었습니다.